나중에 우리 아들들도 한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러다가 자기가 못하게 할 거지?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뭐. 자기는 엄마가 말린다고 안 했어?
아니 왜 이렇게 오픈 마인드예요? 쓰잘데기 없이.
아, 말린다고 안 했냐고.
<laughs> 아니 물론 말린다고 해도 하긴 했지만. <laughs> 아, 애들은 시키면 안 된다고. <laughs> 아버지랑 적대. 아니 형 왜 사냥을 안 해요, 구독 형님? 사냥은 해야지 왜 거지 변신하고 바라보고만 있어.
누구?
이 형, 이 형. 여기서 그냥 가만히 서 있잖아, 자기 보려고. <laughs> 이 형은 왜 여기서 계속 이러고. 그러니까 이게 몹 어그로 분산시켜주는 거야, 자기 죽지 말라고.
아, 감사해요.
야, 세상에 진짜 이렇게 열성적으로 그냥. 아, 막피 보호 차원이라고요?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긴 하네요, 형님들.
아, 경호원이네요.
음. 아, 형 잠깐만요.
헐,
이 정도면 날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어휴, 너무 아픈데? 어, 훅 갈 뻔했네. 아, 형님 몹 좀 잡아요, 옆에서. 아, 황구님 안녕하세요. 어우, 세상에. 신화 스킬 타고 다니시는 형님이 응원 오셨네. 아이고, 뭐야. 아유, 이 형 힐도 주시네, 지금.
너무 좋다.
와.
친해지자, 우리.
아, 그러니까.
<laughs>
아니, 내 캐릭 할 때는 막피가 오질 않나. 날 때리러 오는 사람밖에 없는데? 자기 캐릭 돌리니까 힐도 주고 막 난리 났네. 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진짜 우리 형님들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자기가 진짜 이렇게 진심으로 열심히 하니까 다들 응원해 주시는 거야, 정말.
그러게요. 지킴이 분이 많네요, 오늘 보디가드들이.
예. 오야, 잠깐, 피 말린다, 피 말린다. 오, 예. 어, 아프다, 아프다. 어, 야, 나 죽는다, 죽는다. 오, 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저 형님이 힐 주려다가 실수했나 보다.
곤지암 밑.
그럼 내려온 김에 어디 가지? 오 층은 너무 아프니까 그럼 삼 층으로 가자. 힐 대신에 트리플을 쏴주셨네. 아, 이 형 또 왔다. <laughs> 아까 전에 힐 줘야 되는데 트리플 쏴가지고 미안해서 오셨나 보다. 아, 울어야겠다.
어, 왜?
<laughs> 아파가지고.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형님. 괜찮아요. 아유, 미안해가지고 직접 오셨네. 아이고, 세상에. 아, 형님 사냥 가셔요. 경손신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 형 지금 몹을 몰아와 주시는데? <laughs> 아니, 몹을 잡으라고 몸몰이를 하고 계시네, 이 형.
잡으라고.
아우, 황구 형님 감사합니다. 아유. 아, 주변에 사람 없으니까 static 키라고요. 자기 캐릭은 막 광역 키래. <laughs> 기가 막힌다, 이거. 아니, 지금 황구 형님이 힐을 주고 있어, 계속. 아, 네, 황구 형님, 아, 또 다녀오신다고. 어딜 가요, 형님? 이 형 또 어디 가는, 어딜 날아가는 거야, 지금? 몹을?
열심히 빠르게 가셨네.
아니, 몹을 몰아오신다는 건가, 지금? 야, 근데 진짜 막 이렇게만 사냥할 수 있으면 진짜 폭렙 되겠다.
그니까.
어. 오, 밥먹자님 속해 나왔다, 댕꼽으로. 어우, 축하드려요, 형님.
이 캐릭터 속해 나오면 진짜 spec up 엄청 될 텐데. 뭐가 올라갈까 궁금하네. 야, 이거 다 모으면 물방에 에스피 원거리 명중 있다. 어? 뭐야? 이게 왜 없지? 다이노스 타자가 왜 없어? 잠깐만, 이게 뭐지? 왜 없지? 잠깐만, 이상하다? 어, 형, 이거 뭐야? 아, 이거 안 만들어놨었네, 이거를. 아니, 타자 투수를 안 만들어놨구나, 이 계정은. 어, 갑자기 spec up 할 거 또 보였네요. 아, 남기범님 오우거킹 나이스. 어, 축하드립니다. 어, 첫 전인 도전에서 오킹 아주 훌륭하고요. 어, 이거 뭐 많이 올라가나? 한번 보자. 오, 마방 올라가네.
오, 마방.
어, 물약 회복력도 올라가네. 어, 근데 야, 오, 뭐야?
막 올라갔는데?
야, 쩔었다, spec up. 어, 인형이요? 인형, 잠깐만. 아, 인형을 만들었네요, 장로. 내 자리요? 자, 자리를 어디로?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몹이 왜 <laughs> 여기 뭐 폭젠이야, 뭐야? 왜 이렇게 몰려와, 몹이. 와, 야, 자기야. 진짜 자기 캐릭 키우는 거에 다들 너무 열성적으로 해주신다.
너무 감사해요, 정말.
아, 위에 몹이 많다고요? 아, 그래요? 위에 가볼까? 아, 이야, 뭐야, 뭐야. 여기 뭐 되게 많네.
여기 많다. 일로 다 모였나봐.
어, 몹이 다 여기로 모였네. <laughs> 아니, 근데 실화인가, 이거? 아니, 몹을 막 다 끌고 오시네. 와우. 이 형 막 비성공몹까지 다 끌고 오네. 아니,
끌고 올 수가 있었는데?
어, 이게 선공하는 애들은 이게 끌고 오고, 비선공은 에볼로 막 다 끌고 오시는 거예요.
아, 힘든 거 아니야?
야, 경험치 막 쭉쭉 올라간다.
그러게, 원 칠십구 찍고 자겠는데요? 일로 다 모이셔요, 님들.
<laughs> 여기에서 사냥하면 되네, 여기에서. 아니, 이 형은 나이트메어까지 다 끌고 오고 있어.
바빠, 바빠.
어.
항상 뛰어다니시. 아, 오만이 제일 빠르구나.
어, 이 레벨에서 오만의 탑이 제일 빨라. 몹도 많고, 제일 빠를 수밖에 없지. 와, 황구 형님은 엠피가 달지를 않나봐. 무한일이야, 무한일.
근데 오늘 왜 사람이 별로 없지?
어, 그러게. 다 라던 가셨나 보다. 아, 거인 무덤을 가볼까? 우리 형들 고생시키지 말고. 예, 아, 형들.
감사합니다.
음.
인사라니까 뭔.
어, 한번 가보자.
네.
내가 먼저 자리를 잡고.
포켓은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캐릭이 버틸 수가 없을 것 같긴 해. 아파가지고.
버틸 수 있을까?
근데 여기 경험치 되게 많이 오르는데? <laughs> 여기 뭐야?
오늘 경험치 파티야?
경험치 엄청 빨리 올라가네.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음. 이게 캐릭이 못 버티니까 그게 좀 문제가 있네. 아, 때리지 말고 세워놔야 된다고?
때리지 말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너무 아픈데? 중간쯤에 서 있으면 되겠죠? 아, 이렇게 하는 게 확실히 빠르게, 진짜 빠르구나. 내 캐릭이 몹을 잘 녹이는데? 아임 막 쭉쭉 날아간다, <laughs> 지금. 아임. 차라리 여기 가운데 있을까? 이렇게 있으면 차라리 덜 아플 것 같은데? 아닌가? 더 아픈가? 와, 이런, 이런 방법이 있구나, 형들. 아니, 생각도 못 해봤네. 아니, 근데 이렇게 키우면은 너무 좀 그렇잖아, 이거는. 자기가 해. 알았지?
어? 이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내가 키울게.
그래, 그게 맞아. 아니, 하기 싫다는 게 아니고 아마 이렇게 키우는 거는 원하지 않으실 거야, 다른 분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원래 그렇게 하는 거래.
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라고요?
유튜브 손오공님 추천 감사요.
<laughs> 아, 서로 일정 감사합니다. 아, 손절 내일부터 밥 없어. <laughs> 아니, 아니요. 경손실 걱정하는 거 아니고요, 형님들.
자기 캐리 어떻게 될까봐.
아니라니까. <laughs> 아니, 내 캐릭이 뭘 어떻게 돼. 그런 거 없지, 여보.
아, 내일은 물에 말아서 그냥 주려고요. <laughs>
<laughs> 큰일 났어. 아, 난 힘들게 키웠으니까 너도 힘들게 키워.
어, 같이 힘들게 하라. 그거죠.
아, 웃겨, 씨. 아, 나 절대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아, 리니지 맛 좀 봐라. 아니, 근데 이렇게 막 속 시원하게 막 올리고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흥미가 떨어져요. 아니, 나는 와이프가 롱런 했으면 좋겠거든. 길게 길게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본인도 좀 이렇게 키우는 맛을 느끼고, 어?
그러게요.
그런 거를 나는 원하는 거지. 막 이거를 막 레벨업을 막 엄청 빨리 하고 싶고 이런 생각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가끔 형들이 그러잖아. 내가 패키지 사가지고 뭐가 되게 잘 나왔어. 그럼 댓글로 꼭 달리는 게, 어, 난 렌형이 잘 되길 바랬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뭐 이런 댓글 달잖아. 그거랑 비슷한 거지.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제가 레벨을 이렇게 빨리 오를지도 몰랐대요.
어, 근데 진짜 빨리 올린 거야, 저기요.
혀가 길다.
어, 그 혀가 너무 길었네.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와이프가 진짜 찐 리니지인이 됐다라고 느낄 때가 언젠지 알아요, 형들? 자고 일어났는데 튕겨 있거나 죽어 있을 때, 되게 화낼 때.
아, 나 할 일 하고 왔는데도 하면 짜증나. <laughs>
어, <laughs> 진짜, 야, 대단하다. 막 별 신경을 안 쓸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막피한테 죽어 있는다든지, 튕겨가지고 막 사냥 안 돌았을 때 있죠.
요즘 너무 자주 튕겨요. 그래서 너무 짜증나.
어, 엄?
아니, 나는 바라보고 있었다? 근데 그게 리니지 화면이 탁 튕기는 걸 오늘 봤어. 내가 그거를.
<laughs> 어.
뭐지? <laughs>
그치. 그때 되게 킹받지. 막 짜증나지.
내 눈으로 보니까 더 짜증나더라고요.
에, 야, 그런 걸 보면서 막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거 있잖아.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와이프가 똑같이 느끼고 있다라는 걸 봤을 때, 야, 야, 린줌마가 다 됐다.
민준만.
어, 자기는 린저씨는 아니잖아. 린줌마지, 린줌마. 리니지 하는 아주머니. <laughs>
아, 웃겨. 이거 빠져있을 때 첫 증상이에요? 아, 증상이 이제 천천히 이제 또 나타나겠군요.
어, 그치. 다른 것들도 이제 올라올 거란 말이야, 이제. 어? 자기가 이제 이거를 조금만 더 해보잖아. 그러면 이제 어떤 걸로 spec up을 해야 되고 뭐를 강화를 하고 이런 것들도까지도 알게 되면은 그런 거에 또 이제 욕심이 슬슬 생겨. 그게 대표적으로 이제 컬렉션 같은 거거든. 컬렉션이나 아이템 강화해가지고 뭐 올리는 뭐 그런 거.
음.
음, 다음 주는 우리 시험 던전 놀아볼까요, 형님들이랑?
그래, 한번 해보자. 자기도 그거 한번 연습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시련 던전.
다음번에는 또.
그래, 다음 시간에 한번 와이프 시련 던전 강습 한번 해주겠습니다, 형님들. 자, 오케이. 형님들, 오늘 그동안에 조금 모였던 걸로 스펙업도 좀 해보고, 그래, 한번 놀아봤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형님들. 감사합니다.